이십 년 동안 산을 깎은 남자 다슈라트 만지. 이 이야기는 천구백육십 년대 인도 비하르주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인도 비하르주 가엘루르 마을. 이곳은 험한 산으로 둘러싸여 사람들이 병원에 가려면 언덕을 돌아 오십오 킬로미터를 걸어야 했습니다. 어느 날 다슈라트 만지의 아내가 산 너머로 약을 사러 가다가 넘어져 크게 다쳤습니다. 하지만 병원은 너무 멀었고 그는 아내를 잃었습니다. 그날 이후 다슈라트는 망치를 들었습니다. 낡은 망치와 정 하나. 그가 산을 치기 시작했을 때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저게 무슨 소용이냐고, 미친 짓 아니냐고. 하지만 그는 하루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비가 와도 해가 져도 몸이 아파도. 그리고 이십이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이 년 그는 혼자서 길이 백십 미터, 폭 구 미터, 깊이 칠 점 육 미터의 진짜 길을 뚫었습니다. 덕분에 오십오 미터를 돌아가야 했던 병원이 단 십오 미터 거리로 바뀌었습니다. 여섯 시간이 걸리던 길이 단 한 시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제서야 그를 마운틴맨이라 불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누군가는 시작해야 했습니다. 그게 저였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망치 하나로 산을 깎은 남자 다슈라트 만지. 그의 길은 지금도 수많은 마을 사람들의 생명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분이 천국에 가길 바라신다면, 그리고 지금도 그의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이 행운을 받길 바라신다면 좋아요로 함께 기억해주세요.